인간관계는 하지 않아야 할 일을 해서 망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주 친한 사이에서도 이런 일이 흔히 벌어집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은 무엇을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인간관계 고수들이 아무리 친해도 절대 하지 않는 4가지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1. 상대방 말꼬리를 잡지 않는다. 말꼬리를 잡는다는 말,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을 듣다가 그 말의 일부분을 가지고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키는 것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런 행동은 대화의 흐름을 깨뜨리고 서로의 관계에 금이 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상대방의 말꼬리를 잡는 사람들은 대체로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상대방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제대로 듣지 않고 늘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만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의 말 자체에 관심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상대방을 이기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어서 상대방의 실제 의미를 파악하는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는 대화를 통해 진정한 교류를 나누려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말꼬리를 잡아 자신을 더 높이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진정한 대화를 나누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문제의 본질을 놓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꼬리를 잡는 사람들은 자주 중요한 핵심을 놓치고 오히려 사소한 부분에만 집중합니다. 이런 태도는 대화에서 깊이 있는 논의를 방해하고 결국 의미 있는 해결책을 찾는 데 방해가 됩니다. 만일 신뢰하고 믿는 사이, 친한 사이에서도 말꼬리를 잡는다면 자기도 모르게 상대에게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생각과 판단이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줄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말꼬리를 잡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그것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집착하기보다는 그 말의 본질과 그 말을 한 사람의 의도에 집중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것은 그들이 가진 생각과 감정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존중받고 이해받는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런 느낌이 좋은 대화를 만들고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2. 주고 바라지 않는다. 인간관계에서 고수들이 지키는 또 다른 중요한 원칙은 주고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우선 주고 바라지 않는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이는 다른 사람에게 조언하거나 선물을 준 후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친구에게 충고를 한 후 친구가 내 충고대로 하지 않았다고 불쾌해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에게 공연 티켓을 선물한 후 그 사람이 공연을 보러 가지 않았다고 혹은 공연을 본 후 자신에게 좋았다든가 고맙다든가 말해주지 않았다고 불쾌해하지 않습니다. 자기 성의를 무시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원칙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다른 사람의 자유와 선택권을 존중합니다. 우리가 조언을 하거나 선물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지만 그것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할지는 그 사람의 권리입니다. 이런 행동은 조언이나 선물을 주는 행위 자체가 아닌 그 후에 반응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는 선물을 주는 행위 자체의 의미를 퇴색시키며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둘째, 타인을 통제하려는 태도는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타인이 우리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았다고 실망하거나 비난하는 것은 그 사람을 우리의 기준에 맞추려는 통제적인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결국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셋째, 기대 없이 베푸는 것은 더 큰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줄 때 그에 대한 보답이나 피드백을 기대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도 더 편안해지고 상대방도 부담 없이 우리의 호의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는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고수들은 주고 바라지 않는다는 원칙을 지킵니다. 그들은 조언을 하거나 선물을 줄 때 그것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지만 그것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든 그것을 존중합니다. 결국 이런 행동은 서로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언을 요청했을 때 조언을 하거나 선물을 주는 것은 좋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 후에 반응을 강요하거나 피드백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관계를 잘하고 편해지려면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주었을 때 그 결과에 대해 기대나 실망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다 드러낸다고 해서 솔직한 게 아니다. 인간관계에서 솔직함은 중요하지만 모든 것을 다 드러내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에서 더욱 중요한 원칙입니다. 우리는 종종 솔직하게 말한다, 모든 것을 드러내다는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솔직하다는 말은 모든 것을 말하며 아무것도 숨기지 않는다는 의미로 사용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말로 솔직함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솔직함은 자신의 진심을 말하는 것이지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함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것이 항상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또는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해서 말을 아끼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자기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와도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 불필요하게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논란만 일으키는 말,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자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말할 때는 상황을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이야기는 해도 좋지만 어떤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을 때가 있습니다. 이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능력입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은 가까운 사람들과 오랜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4. 함부로 단정하거나 판단하지 않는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행동이나 말을 보고 그것을 바탕으로 그 사람의 성격이나 가치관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판단은 대부분 우리의 개인적인 견해나 경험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판단은 때때로 실수를 초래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복잡하고 다양한 경험과 감정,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행동이나 말로 그 사람을 전부 이해하거나 판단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 배경이나 이유를 알지 못한다면 그 판단은 편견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고수들은 이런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을 보고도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되도록 말을 삼가하면서 신중히 침묵합니다. 판단하기 전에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 배경이나 이유를 알기 위해 노력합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성급한 판단은 상대방뿐만 아니라 나에게 부담을 주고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함부로 단정하거나 판단하는 태도는 아무리 속속들이 잘 아는 사이더라도 관계에 쉽게 금이 가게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말꼬리를 잡지 않는다. 주고 바라지 않는다. 다 드러낸다고 해서 솔직한 게 아니다. 함부로 단정하거나 판단하지 않는다. 지금까지 인간관계 고수들이 아무리 친해도 절대 하지 않는 4가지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